안녕하세요. 별의 코드입니다. 오늘은 자체 프로듀싱 아이돌 스트레이키즈의 리더 방찬 님의 운세를 분석해볼 시간입니다. 사주에서 황금 호랑이의 기운을 타고난 방찬 님, 이천이십오 년과 이천이십육 년 그의 운세는 어떻게 변할까요? 먼저 방찬 님의 성공 비결부터 짚어보겠습니다. 방찬 님은 황금 호랑이를 의미하는 무인일주를 타고났는데요. 이는 흔들리지 않는 산처럼 안정적인 리더십과 호랑이처럼 용맹한 추진력을 동시에 지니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또한 섬세한 감성과 날카로운 통찰력까지 더해져 팀을 이끄는 능력과 음악을 프로듀싱하는 능력 모두 탁월한 리더가 될 수 있었습니다. 방찬 님은 이천이십오 년부터 십 년간 병오대운이라는 중요한 운세에 진입합니다. 이 시기에는 그의 매력과 카리스마를 극대화하는 강력한 불의 기운이 들어오는데요. 이로 인해 대중적 인기가 폭발하고 스타로서의 존재감이 더욱 강해집니다. 이 시기에 병역 문제와 같은 중요한 인생의 결정을 내리게 될 운입니다. 먼저 이천이십오 년 운세입니다. 이 시기에는 을사세운이 들어와 활동 영역이 크게 확장되지만 동시에 인사형이라는 기운이 충돌해 예상치 못한 갈등이나 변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멤버들과 함께하는 사유축삼합의 기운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작용해 팀워크로 모든 위기를 극복하고 더 큰 성공을 만들어낼 겁니다. 이럴 때는 감정적인 긴장감을 완화하기 위해 물의 기운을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푸른색 소품을 가까이 두거나 잔잔한 물소리를 들으며 마음의 평화를 찾는다면 이 시기를 현명하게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 다음은 가장 기대되는 이천이십육 년 운세입니다. 이 시기는 병오세운이 들어와 방찬 님의 매력이 최고조에 달하는 해입니다. 도화살의 영향으로 대중적 인기가 폭발하며 스타로서의 위치를 확고히 하는 최고의 전성기가 될 것입니다. 그동안의 모든 노력이 완벽한 결실을 맺는 시기입니다. 전성기의 운세를 맞이하는 시기, 강한 불의 기운 속에서 중심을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주에 부족한 금의 기운을 상징하는 메탈 소품으로 주변을 정리하고 명확한 목표를 세운다면 흔들림 없이 빛나는 커리어를 이어나갈 수 있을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변화와 도전을 발판 삼아 이천이십육 년 화려한 전성기를 맞이할 방찬 님. 그의 빛나는 행보를 별의 코드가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